예, 오늘 만나볼 와인은 퍼플독 시그니처 와인인 퍼플독 리저브 보르도입니다. 퍼플독 시그니처 시리즈는 퍼플독이 지역별, 품종별 고품질 와인을 발굴하여 퍼플독의 이름을 걸고 직접 만든 베스트 와인인데요. 이 중에서 이 와인은 유명 산지 중 하나인 프랑스 보르도에서 만들어진 퍼플독 와인입니다. 이 와인은 가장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부드러운 레드 와인인 퍼플독 레드 2 스타일입니다. 알코올 도수가 높은 편은 아니지만 진득한 무게감이 느껴지고요. 신맛인 산미와 떫은 맛인 탄닌은 모두 적당한 편입니다. 당도는 A, B로 강한 쓴맛과 적당한 쓴맛의 중간 정도입니다. 와인은 온도를 잘 맞춰서 드셔야 하는데요. 이 와인은 섭씨 17도에서 19도 사이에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음용온도 맞추는 법은 와인 컨텐츠를 참고하세요. decanting은 따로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와인은 메를로를 베이스로 까베르네 소비뇽과 까베르네 프랑이 블렌딩된 와인입니다. 단일 품종으로 와인을 양조하는 부르고뉴 지역과 달리 전형적인 보르도 스타일로 여러 품종을 블렌딩하여 만든 와인입니다. 이 와인은 섬세한 블렌딩으로 각 품종의 장점을 잘 반영하고 있는데요. 단단한 무게감에 섬세하고 부드러운 탄닌감이 인상적입니다. 뿐만 아니라 산미와 탄닌의 밸런스가 무척 좋은데요. 그래서 프리미엄급 와인과 같은 고급스럽고 우아한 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Tasting note를 볼까요? 실키하면서도 섬세한 탄닌과 부드러운 질감이라고 소개되어 있네요. 베리류의 과실향, 향신료향, 시나몬향, 참나무향 등이 느껴지실 겁니다. 섬세하면서도 부드러운 탄닌과 벨벳같이 우아한 질감이 특징인 와인이라 바비큐, 피자, 오일 파스타, 감바스 등과 함께 페어링하시면 좋고요. 의외로 매콤한 한식과도 잘 어울립니다. 퍼플독은 취향 맞춤 와인 구독 서비스입니다. 피드백에 참여하셔서 고객님의 취향을 알려주세요. 당신의 소울 와인을 찾아 집까지 보내드립니다. 퍼플독.